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썬라이더를 이렇게 저기 만난 지는 얼마큼이나 됐어요?
하여간 벌써 한 10년이 넘지 않아요?
10년 정도 됐나? 아니, 근데 엄청 살도 빠지고 예뻐졌는데 주위에서 아무 말 안 해요?
놀라죠.
어떻게 놀래요?
그러니까 첫째로는 나이가 안 먹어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예, 50이 이제 초반대죠.
음, 음. 아니, 지금 현재 몇 살이, 조금 50, 아.
50 중반, 아니, 초반은 초반대죠.
근데 지금 제가 얼굴을 공개 안 했는데 엄청 앳돼 보이고 피부도 엄청 뽀얗고 예쁜데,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좀 살을 뺐어요? 조금 말 좀 해주세요.
어쨌든 제품을 좀 골고루 여러 가지를 제품을 좀 섭취를 많이 하고, 특히 여기 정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는 거를 또 좀 더 신경 써서 먹었던 게 주된 목적이 아니었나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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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솔직히 말해서.
아, 그리고 요즘 한절기인데 요즘 한절기에는 또 선라이더 제품을 어떤 걸 또 많이 좀 애용하게 됐어요?
네.
음,
한절기에는 사실은 이제 손발 좀 따뜻한 리퀴드 파이로, 이 리퀴드 이 파이브 이 제품하고, 그 다음에 목에 좋은 거 써니후레쉬, 이걸 좀 많이 섭취하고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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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써니후레쉬? 음, 음.
특히 이제 포춘차는 가장 기본이니까.
포춘차 기본이고,
그러니까 저는 다른 거는 못 저게도 이거는 꼭 먹어야 돼요.
어. 아, 그리고 뷰티펄 엄청 사랑하는데, <laughs> 뷰, 어,
아유, 그거는 말할 것도 없고. 이거는 진짜 여자한테는 가장, 이게 화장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
어, 음,
먹는 거에 화장품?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제품은 제가 놀라운 건 뭐냐면 먹은 만큼 이뻐져요.
음, 음, 음. 아, 그거 몇 개 몇 개 먹어요, 하루에?
저는 어느 날은 좀 미팅이 있거나 행사가 있을 때는 10개도 먹을 때도 있고요.
음, 음, 음. 진짜?
10개 하나에서 20개까지도 먹을 때도 있고요.
음, 음.
보통 때는 이제 두 알씩 섭취를 하죠.
두 알씩.
근데 이제 갱년기니까 제가 두 알씩 섭취를 하는데, 일반 우리 집 딸 같은 딸들은 하나씩 섭취해도 상당히 생리할 때 좋은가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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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진짜?
네, 그래서 이게 여성들한테는 참 말이 여기에 조개 진주 돼 있지만 이 제품 자체가 진짜 그냥 진주 아닐까 싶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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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솔직히 말해서.
솔직히 Sunrider 제품이 너무 많잖아.
네.
그런데 거기서 진짜 사랑하는 거 찐! 완전히 하나만 추천해서 Sunrider 가족 여러분께 하나를 추천한다면?
저는 얘죠.
뷰티펄.
예, 얘죠.
아, 어, 음,
얘는 솔직히 말해서 저의 갱년기의 짝꿍이에요. 그러니까 수많은 매스컴에서 나온 그 제품들 많잖아요.
음, 음, 아,
그거보다 얘를 따라갈 수가 없다 생각해요.
음. 다 먹어봤죠?
솔직히 말해서. 네, 다 먹어봤죠. 저 사실 솔직히 야가 조금 비싸요.
아, 음.
조금 비싸긴 한데 근데 그 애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얘 따라갈 수가 없어요.
<laughs> 어, 어. 따라갈 사람이 없다?
그러니까 이게 얼굴이 이렇게 좀 화사하게 변해지는 거는 얘밖에 없다고 봐요, 먹을 때.
아. 음. 음. 음.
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요즘에 그 저거 있잖아요.
오. 음.
그 왜 콜라겐.
음. 콜라겐. 음.
막 그런 거 먹는 콜라겐도 있고 막 그런 게 많잖아요.
음. 음.
근데 사실은 이거가 콜라겐 역할도 같이 한다는 느낌이 들어요, 솔직히 말해서.
음. 뷰티펄 따라갈 자가 없다?
네, 없어요.
아, 오케이.
그러니까 선라이더에서 이 첸 박사님이 이 아이는 참 되게 잘 만든 것 같다.
음. 음. 잘 만들었다. <laughs> 어.
어떻게 이런 걸 만들 수 있을까?
어.
근데 야가 조금만 더 좀 좋으면 하루에 막 한 4개, 5개씩 먹으면 갱년기도 되게 많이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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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 4개 정도, 4, 5개가 먹으면 사실은 그날 하루에 그 기분은 좀 이렇게 안정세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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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감정 기복이 되게 심하거든요.
음.
근데 이 아이를 먹으면 그 기복이 조금 낮아지는 편이에요.
음. 음. 그럼 Sunrider 가족님들에게 그걸 제일 추천해주고 싶다.
네, 저는 이걸 제일 추천해요.
아, 감사합니다, 오늘. 네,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차 한잔 하면서 인터뷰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쪽으로 한번 모셔볼게요.
네네네. 네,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